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고 또 칠십 년이라고 하는 포로의 길을 시기를 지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포로에서 돌아오게 됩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친 포로 귀환의 과정 속에서 바빌로니아에 있던 이들 가운데 그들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고 그리고 안식의 날에 회당으로 모이는 그 과정 속에서 디아스포라를 형성하게 되어 그들에 대하여 유대인이라고 하는 독특한 이 명칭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전통을, 말씀의 교훈을 따라 자기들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세세한 규칙들을 만들게 되었고, 이를 이제 장로들의 전통으로 이렇게 세워서 이를 미쉬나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제 규정하고 모든 세부적인 그러한 규칙들을 가르치고 따르도록 하였습니다. 본문 속에서도 이를 장로들의 전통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장로들의 전통과 하나님의 계명 가운데 이제 그들이 지켜야 될 중요한 규례와 규칙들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본문 속에서 나오는 이러한 장로들의 전통을 따라서 자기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떡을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않은 것, 않은 것을 가지고 트집을 잡고 예수님의 시험거리들을 구하여 예수님을 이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라고 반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듣고 그들에게 더 중요한 이 본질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 속에서도 많은 정치적인 논리와 이념의 갈등 속에 가장 먼저 사람들을 비난하고 또 시험거리를 잡는 것이 말꼬투리죠. 어떤 언어적인 폭행 혹은 언어적인 개념에 대한 용어 사용을 가지고 그 사람이 혐오 발언 또 혹은 뭐 편견이나 차별을 했다는 형태로 이제 말꼬투리로 사람을 올가매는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대하여 책잡하는 형태도 그러한 것과 같습니다. 더 중요한 본질을 붙들지 못하고 개념에 빠지게 되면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날의 한국 교회 안에서도 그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이 뭐라 하시는가에 대한 본질을 추구하지 않으면 껍데기에 우리가 빼앗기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장로들의 전통을 따라 손을 씻지 않은 제자들에 대하여 비판하고 정죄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삼 절 말씀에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칠 절에 말씀하신 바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계명이 곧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것이지만 부모님께 말씀드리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고 하면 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부모님을 공경하기 위해서 섬기는 일보다도 하나님께 드림을 위해서 부모님께 공경할 것을 드리지 않으면 괜찮다라고 하는 식의 해석을 한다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들은 이러한 논쟁을 통하여 하나님의 본 뜻을 깨닫고 그 뜻을 순종하기보다 문화적인 관습이나 전통을 따라서 하나님의 법도 뛰어넘는 그러한 어리석음을 이제 범하는 유대인들의 습관들을 지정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도 혹 이러한 모습이 없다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본질을 쫓지 아니하면 우리는 끊임없이 껍데기에 지나지 않는 외식의 삶으로, 외식적인 신앙으로 치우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실체를 바로 볼 줄 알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은혜와 은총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이 명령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의 핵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래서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의 본질 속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또 순종하며 믿음을 따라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앞에서는 옳은 척하고 의로운 척하지만 뒤돌아서서는 가장 불의하고 음란하고 탐욕이 가득한 그러한 욕심에 이끌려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아버지의 사랑을 찾을 수 없고 하나님을 경외함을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말로 많은 것을 이룬다 할지라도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삶의 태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지 않는다면 그것은 불의한 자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면 주님 안에서 외식하는 자가 아니라 그 속 사람에서부터 새로운 피조물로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일에 대하여 칠 절부터 외식하는 자들에 대한 선지자 이사야서의 말씀을 들어서 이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을 인용하여 말씀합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오늘날 우리 시대 속에서도 그러합니다. 우리가 입술로 또 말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척하고 부모님께 잘하는 척하지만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의 계명을 따라 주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가 안 하는가는 하나님이 잘 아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양심이 또한 그것을 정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 우리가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 듣고 깨달으라. 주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교훈이 무엇이냐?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사람이라면 우리의 속사람을 날마다 새롭게 하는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서 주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깨닫는 자가 복 있는 자고, 그 말씀을 듣는 자가 복 있는 자고, 그 말씀을 순종하여 지키는 자가 복 있는 자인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다름 아니라 예수님 안에 접붙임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포도나무의 비유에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우리가 포도나무의 가지가 되어 온전히 붙임바 되어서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안에 거하는 방법, 연합하는 방법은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채워진 것이 입술로 나오는 것이죠. 내 안에 담아둔 것이 입술에서 흘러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찬송을 입술에 담고 기도를 입술에 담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교훈을 따라 깨닫는 은혜를 구하여 아버지의 말씀의 뜻을 순종하며 분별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셔서 주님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령 충만함을 힘입게 하시는 그 은혜를 따라서 한날의 삶도 입술이 복 있는 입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입술이 복 있는 입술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주님의 말씀으로 풍성하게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십자가 우리도 지고 따라가게 하시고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한날을 살아갈 때에 아버지의 뜻을 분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선하신 뜻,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뜻, 아버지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주님의 온전하심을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성령께서 떠나지 마시고 붙잡아 주시고 말씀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미얀마의 선교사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환난의 상황 속에서도 혼돈의 상황 속에서도 천군 천사로 지켜보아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영광을 나타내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살아갈 때에 말씀이 일하는 복된 성도들의 삶의 현장이 되게 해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